이제 저녁 8시 30분 퇴근 후 퀴즈 한판. 혼자 하지 마세요. 같이 해요. 매일 저녁 8시 30분 많은 참여 바랍니다.
쓰리포인트입니다. 알파경제의 김종효 이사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초반부터 지금 끝나기 직전 현재 순간까지 우리 증시 좋은데 오늘장의 포인트 쭉 지켜보셨는데 뭐라고 보세요?
네, 결국 모든 걸 이겨낸 건 수출이 아닌가. 좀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오르는 종목군들도 뭐 조선엔진, 그다음에 반도체 이걸 모아보면 결국 수출 아니겠어요?
오늘 수출 데이터 또 나왔는데 좋았었죠.
그렇죠. 그리고 뭐 반도체가 이끌었다는 것에 대해서 뭐 누구도 이의를 달 사람은 없으니까요.
네.
그래서 최근에 뭐 증시도 좋고 하다 보니까 오늘 수출 지표는 지금 뭐 아시다시피 국정원 문제 때문에 산자부의 자료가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뭐 그 다른 자료를 살펴봤을 때 경기 선행지수가 최근에 급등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반도체 수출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 키워드를 연결해 보면 뭐 준비된 그림을 하나를 보여주시면 선행지수가 급등하고 있어요. 경기 선행지수가. 그 경기 선행지수의 급등은 다 아시는 것처럼 뭐 여러 가지가 이제 그 섞여 있겠지만 그 안에 이제 대표적인 게 주가 지수잖아요. 최근에 주가 지수가 또 3,200까지 오른 것도 대단한데 3,400 이상까지 또 다시 끌어올리면서 경기 선행지수가 지금 고개를 들고 있단 말이죠. 심리지수는 꺾이고 있는데 경기 선행지수가 고개를 들고 있는 것은 그러니까 심리지수를 제외한 나머지 것들, 그러니까 실물 경기가 실제로 좋아지고 있다라기보다는 이 선행지수를 포함하는 몇 가지 지표들의 급격한 개선 때문에 나타나고 있는 현상이고요. 뭐 10월 달에 있을 뭐 추가적인 유동성 공급과 관련된 뭐 기대감 이런 것들도 존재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 괴리가 계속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뭐 바람직하다라고 볼 수는 없는데 이 안에 또 하나 이제 경기 선행지수의 주요 축으로 작용할 수 있는 건 재고순환 지표입니다. 다음 이제 준비된 그림 보여주시면 반도체의 재고순환 사이클이 긍정적으로 가고 있다는 거죠.
네.
재고는 빠르게 줄어들고 그다음에 이제 생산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재고 소진 이후에는 다시 생산 증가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사이클로 가고 있다라는 걸 본다면 그러면 오늘의 그 키워드는 저는 수출이라는 하나의 키워드로 묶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선기자재가 아니고 조선기자재 중에서 국내도 지금 많이 공급이 되고 있지만 중국 배로도 엄청나게 수출되고 있는 조선 엔진은 수출이라는 키워드로 묶어야 된다. 그런데 지금 뭐 조선 수출이 갑자기 뭐 대거 좋아졌느냐? 그렇지 않을 것 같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조선 수출 전체가 좋아졌다면 거기에도 물론 당연히 연동이 되겠지만 지금 일부 조선 엔진을 중심으로 해서 중국 쪽으로 계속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까지 연결지어 본다면 오늘 조선 엔진의 급등과 반도체, 그다음에 반도체 장비를 포함한 반도체 그 영역 종목군들, 거기다가 PCB까지 다 묶어보면 결국은 수출이라는 하나의 키워드로 묶이고 있고 이게 지금 환율 부담까지도 이기고 있다는 거죠. 외국인이 이 정도 사는데도 원화가 약세를 보이고 있잖아요.
그 원화가 약세를 보일 만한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게 아닌데도 수출이 이 정도 좋았고, 그러면 수출이 이 정도 좋았다는 건 뭐 경상수지가 플러스 났는지는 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최근에 관광수지가 나쁠 리가 없고, 그다음에 경상수지도 이렇게 들어왔을 텐데 원화가 강세를 보일 만한 자리에 원화가 약세를 보인다. 굉장히 이상한 그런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이 수출이라고 하는 키워드 때문에 올라가고 있는 것이라면, 그러면 결론은 이걸 안 사면 안 되죠. 이걸 빼고 사면 안 되죠. 증시가 전반적으로 올라간다는 것도 착각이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올라가는 주도주는 명확하게 결정되어 있다라고 해서 여러 번 언급드렸지만 엔비디아라고 하는 AI라고 하는 큰 틀이 상승의 요인인 건 맞는데 지금 상승의 본질은 그건 아니다. 레거시 반도체의 전반적인 수출 급증, 그에 따라서 붙어갈 수 있는 관련된 종목의 급증, 그 외에 또 수출이 증가하고 있는 종목군들의 급증, 여기에서 우리가 좀 아이디어를 찾아볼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고, 화장품도 좀 마찬가지라고 봐요. APR의 강세만 나타나고 있는 것이 바로 이제 그것을 방증하고 있는 것이다.
맞아요. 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수출 9월 달에 12.7% 증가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관세부과 했는데도 불구하고 괜찮네, 이렇게 또 숫자로 증명을 해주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이 나라별로 봤을 때는 미국 수출은 아무래도 좀 줄긴 줄었더라고요.
네, 미국은 아무래도 이제 관세 영향 때문에 자동차가 아무래도 줄어들었을 가능성이 있어 보이죠. 근데 현대차가 뭐 스스로 얘기했잖아요. 자신들의 수출은 최근에 뭐 줄어들 가능성이 있지만, 미국 쪽에서 줄어들 가능성이 있지만 유럽 쪽에서 커버하고 있다.
돌파를 하고, 네.
다만 유럽으로 가면 그 무노스 사장이 얘기한 것처럼 이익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유럽 쪽에는 작은 차 팔잖아요. 그러니까 대형차 팔고 마진이 많이 남는 차를 파는 그것과는 좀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가 앞에 시장 포인트를 얘기하면서 첫 번째 포인트까지 지금 다 언급드리고 있는데 결국 뭐 둘이 같은 얘기예요.
네.
현재 지금 시장이라고 하는 키워드가 반도체, 그다음에 수출이라고 하는 키워드가 동일하기 때문에 이거 뭐 같이 묶어서 말씀드려도 상관이 없을 것 같고, 다만 자동차는 아마 매출은 증가했을 거라고 봅니다.
네.
이번에 실적 발표하면. 그런데 유럽 쪽에 중소형 차를 많이 팔았다? 그러면 아무래도 이익률은 떨어질 가능성이 높고, 무뇨스 사장 스스로 얘기했습니다. 원래 올해 잡았던 영업이익률이 9에서 10%였는데 이거 한 1, 2% 떨어뜨려야 된다라고 스스로 얘기했으니까 아마 그거보다 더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현재 환율이 워낙 약세라면은 일정 부분 이것도 좀 커버해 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유로화가 더 민감하게 원화 대비해서 움직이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뭐 수익성은 좀 떨어지겠지만 매출이 유지되는 현대차에 대해서 시장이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아마도 이 상반기까지는 관세 때문에 결정을 못한 것 같은데 뭐 관세 결정이 쉽게 나오지 않을 것 같으니까 그러면 아마 3분기 실적을 보고 시장이 어떤 판단을 하는지를 좀 명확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겠고, 오늘 시장의 자동차주들의 움직임은 여전히 조금 답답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수출의 지표에 따르면은 오늘 수출 베이스로 잘 가는 반도체라든지 조선 엔진 그리고 화장품에 몇몇 잘 가는 종목군들 이쪽은 4분기에도 좀 기대해봐도 좋을까요?
아마도 실적 발표 날은 좀 빠지지 않을까요? 보통 반도체가 어닝 서프라이즈 낸 날 주가가 좋은 적이 별로 없었는데 다만 지금 현재 반도체 증가분이 이것도 약간 FOMO를 이끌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때쯤 되면, 네.
그러니까 지금 다음 분기에 신제품 내놔야 되고 다음 분기에 신제품 막 그 생산해내야 되는 생산자의 입장에서는 원재료 가격이 자꾸 이렇게 오르기 시작하면은 이거 더 오르는 거 아니야 라면서 FOMO가 좀 불러일으킬 것 같고, 그래서 이들이 재고를 확보하는 과정에서 뭔가 좀 더 가격을 끌고 갈 가능성이 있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아무래도 반도체는 좀 더 올라갈 개연성이 있어 보이고 조선엔진도 뭐 쉽게 줄어들 가능성은 없는데 다만 주가 기준, value 기준으로 봤을 때 조선엔진보다는 반도체가 싸 보여요. 그래서 지금도 만약에 신규 매수의 관점에서 본다면 반도체를 제외하고 살 종목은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조선엔진도 주가가 더 올라가긴 하겠지만 반도체 내에서도 여러 종목군들이 오르긴 하겠지만 너무 급등한 종목을 쫓아가기 좀 어렵다.
아, 예.
그래서 지난주에 제가 이제 다음 주 포인트를 말씀드릴 때 선도했던 심텍이나 대덕전자를 말씀드리지 않고 코리아 서키트를 말씀드렸는데 그 후발주자를 찾아서 후발주자까지 같이 갈 수 있을까를 판단하는 게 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조선기자재 쪽에서는 뭐 그렇게 본다면 저는 그 LNG와 관련돼 있는 발전과 관련돼 있는, 그러니까 조선 쪽만 아니라 좀 더 여러 분야의 그 발을 걸치고 있는 그런 종목군들 정도를 한번 살펴보시는 게 그나마 좀 대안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여전히 대안은 반도체가 아닌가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수출 잘 나왔습니다. 이곳에서 우리가 또 취해야 될 시사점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두 번째 포인트 넘어갑니다. 두 번째로는 네이버가 현재 5%가량 하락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후반부터 뜨거워졌던 네이버, 하지만 어제 오늘 이틀 연속해서 하락하면서 그동안 상승분의 절반을 내주는 양상입니다. 두나무 효과 이것으로 끝인가? 어떻게 보세요?
근데 아무래도 뭐 끝이 났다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죠. 그런데 지금 이 구간에서 뭐 여러 번 언급드렸지만 외국인들은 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네이버가 흥분하는 구간에서도 전체적으로 일단 외국인들은 사지 않고 오히려 팔았다라는 관점.
네이버 오를 때. 예.
물론 또 이틀간 빠지는 구간에서 외국인들이 뭐 강력한 매도로 대응하고 있다라고 보기엔 좀 어렵지만 어쨌든 급등 구간에서 외국인은 쫓아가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다음에 아침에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시장에 좀 시나리오들이 정말 가능성이 있나 싶은 시나리오들이 막 넘쳐나고 있어요. 특히 증권사 리포트가 오히려 뭐 기자들은 취재하는 과정에서 취재된 내용을 쓸 수도 있죠. 근데 그런 내용들을 마치 애널리스트들이 인정하는 듯한, 공인해주는 듯한 그런 리포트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조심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아는 네이버는 이해진 의장의 그 지배 구조, 그다음에 지배력이 단 한 번도 바뀐 적이 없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이해진 의장보다 많은 지분을 확보하면 뭐 네이버의 경영권을 가져가는 것 같은 그런 착각을 자꾸 뭐 기사에서 불러일으키던데 그 착각입니다. 뭐 제가 확언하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아닙니다만 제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네이버의 전체적인 지배구조, 그다음에 최근의 움직임, 뭐 이런 것들 살펴보면 과거에 그런 말씀 한번 드린 적이 있죠. 최수연 대표가 있지만 최인혁이라고 하는 사람이 돌아오면서 이 사람이 그립을 잡고 있다라는 말씀드렸는데 제가 알고 있는 네이버의 사정은 거의 모든 개발을 지금 최인혁이 주도하고 있다는 얘기를 뭐 저는 얼마 전에도 들었는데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뭐 정말로 송치형 회장이 들어왔을 때 이해진 의장의 지배력이 사라진다?
네.
말이 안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지금 네이버 파이낸셜과 합쳐서 네이버와 합친다? 혹은 네이버 파이낸셜 합병된 법인이 미국에 상장된다? 언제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걸 너무 빠르게 좀 반영하고 있다는 거죠. 물론 둘이 합치는 거에 대해서 저는 긍정적으로 봅니다. 주가도 더 오를 만한 이슈라고 보고 있고 네이버도 그렇고 카카오도 그렇고 주가가 부진했던 가장 큰 이유는 value도 value겠지만 더 중요한 건 성장성에 대한 우려 때문이었잖아요. 근데 두나무랑 합치면서 여기에 미래에셋이 더 얹혀지면 확장할 수 있는 사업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생긴단 말이죠. 그다음에 네이버가 직접 규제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규제는 미래에셋이 감당하면서 나머지 사업자들의 그 능력만 옆에서 조금 보조해주는 그런 단계로 가게 됐을 때 우리가 라인이라고 하는 축으로 묶으면 생각보다 사용자들이 굉장히 커진다라는 거죠. 스테이블 코인으로 했을 때 몇 개 통화만 살아남을 거다라고 얘기를 하면 원화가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우리가 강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쉽지 않죠. 그러면 지금 달러 인덱스로 묶여있는 6대 통화 중에서 뭐 당연히 달러 살아남을 거고 유로화 살아남을 거고 그러면 지금 달러, 그러니까 미국의 전체 GDP 규모가 한 20조 달러 되잖아요. 그러면 유로존 다 모으면 한 19조 달러 정도 된단 말이죠. 그다음에 중국이 18조 달러예요. 그러면 이 세계 통화는 일단 살아남는다고 보고 그러면 그 뒤에 살아남을 수 있는 건 뭐 기껏 해봐야 엔화 정도? 엔화가 지금 한 4조 달러가 조금 넘는 상황이니까 그러면 우리나라랑 일본이랑 대만을 라인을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이 세 국가가 합치면 이게 한 7조 달러 정도가 된단 말이죠.
네.
그러면 우리가 뭐 3대 통화는 못 돼도 4대 통화, 5대 통화 정도까지는 영역으로 집어넣을 수 있단 말이죠. 근데 이게 이제 웃긴 게 엔화, 원화 했을 땐 굉장히 뭔가 멀어 보이지만 디지털 통화로 만들어서 하나의 라인 통화권으로 묶는다고 하면 그런 스테이블 코인으로 묶는다고 하면 제가 보기에 이 디지털 통화에 대한 저항성은 상대적으로 적을 것 같거든요. 그다음에 이렇게 하게 되면 거래에 대한 그 나라를 넘나드는 거래, 그다음에 뭐 플랫폼과 플랫폼 대 거래, 스테이블 코인과 스테이블 코인의 거래에 있어서의 전체적인 움직임도 작아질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다음에 미래에셋은 말씀드렸다시피 아시아에서 중국과 인도를 빼고 가장 많은 인구를 가지고 있는 인도네시아에도 거점이 있고, 그다음 베트남에도 거점이 있고, 베트남 1억, 인도네시아 3억, 이거 인구 4억이거든요.
진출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나라, 일본, 대만 인구 모으면 이것도 한 2억 되잖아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지금 GDP 규모가 되고 인구 규모가 되는 하나의 경제권을 또 만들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놓고 봤을 때 두나무와 네이버, 미래에셋의 결합은 저는 굉장히 좋은 조합이라고 보는데, 다만 지금 주가가 다소 조금 흥분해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지금 나오고 있는 시나리오 때문에 급등한 것이라면 조금 우리가 머리를 차갑게 식힐 시간 정도는 좀 필요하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투자 관점에서는 네이버보다는 미래에셋이 좀 더 매력적으로 보이기는 하는데, 네이버도 만약에 이제 주가가 조금 내려온다면은 저는 이것도 다시 좀 봐야 되는 그런 구간으로 들어가고 있다.
네.
그래서 너무 급등했다면 오늘도 조금 안 좋은 얘기를 했겠지만 이렇게 좀 열기를 식히고 있다면 아, 최근에 좀 흥분했던 그런 이 열기가 조금은 정상으로 돌아가고 있구나 정도로 판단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독 보도에서 조금 더 나중에 추후에 나오는 내용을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네이버가 사업 이것저것 한다고 해서 지금 그 가운데서 중고거래 플랫폼 이 왈라팝이라고 인수를 한다고 예전에 나왔던 것 같은데 그게 지연이 됐대요. 이런 부분들도 아무래도 오늘 주가에 좀 영향을 미친 것 같은데 두나무나 이렇게 금융, financial 이쪽 분야 외에도 기존에 하던 사업들이 있는데 이쪽은 좀 위축이 될까요? 어떻게 볼까요?
그거를 이제 묶을 수 있는 하나의 그 연결고리가 가상자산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거래가 되는 게 지금 네이버가 인수하는 것들이 우리나라 플랫폼을 인수하는 게 아니라 주로 글로벌 플랫폼을 인수하잖아요.
맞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그쪽이랑 넘나들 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은행 플랫폼에서 하면은 수수료를 양쪽으로 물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다음에 우리가 카드를 사용하면 카드 수수료를 또 물어야죠.
네.
그러니까 카드 수수료에 환전 수수료에 수수료만 뭐 쌓여가는 그런 구간이잖아요. 근데 가상자산을 예를 들어서 스테이블 코인을 연결해서 바로바로 연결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주면 기존에 갖고 있던 여러 가지 거래 플랫폼들, 그다음에 지금 새로 인수하려고 하는 플랫폼들이 전부 버티컬이란 말이에요. 그런 버티컬들을 일단 그 거래는 네이버라고 하는 플랫폼으로 묶고 그 안에서 거래할 수 있는 하나의 수단으로서는 코인으로 묶으면 이건 분명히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다음에 지금 두나무랑 합쳐지면서 시장이 또 하나 기대하고 있는 것, 미래에셋증권이 토큰을 발행할 수 있는 것, 실물 기반의 토큰을 발행할 수 있는 것도 기대하고 있는 거잖아요.
STO, 네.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놓고 봤을 때는 사업의 전망 자체는 뭐 저도 이쪽에 뭐 전문 분야는 아니라 잘은 모르지만 굉장히 밝아 보이기는 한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막연하게 생각해 보더라도 네이버, 두나무, 미래에셋증권 등등 뭔가 좀 시너지가 날 거는 같습니다. 근데 각자 지금 상상의 나래를 펼치다가 어떤 구체적인 그림이 나오지 않다 보니 어제 오늘 좀 조정을 받긴 했었는데요. 여전히 그 가능성은 살아있다라는 측면에서 거대 뭔가 금융 공룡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일단은 그 가능성은 여전히 좀 높이 사야 되지 않을까. 따라서 조정 시에 접근 가능하다라는, 하지만 이렇게 또 열기를 식히고 가는 부분도 장기적으로는 필요하니까 지금 딱 그 구간이다. 네이버와 두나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다음 마지막 포인트인데요. 내일 이제 긴 연휴를 앞두고서 어떤 쪽 봐야 될까 하나는 좀 담고 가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테고 추석 연휴 이후에 뭐가 더 강할까라는 것에 대한 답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여전히 반도체 쪽에서 나왔는데 DB하이텍을 골라주셨어요?
네, 일단 저는 최근에 약간 또 하나 꽂혀 있는 거는 이미 다 올라가고 있는 반도체야 제가 뭐 6월 달부터 계속 주구장창 말씀드리고 있는 거니까 말하면서 저도 지겹거든요. 그다음에 주가도 이제 많이 올라서 솔직히 좀 부담스럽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더 올라갈 것 같긴 하지만 특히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저는 아직 많이 남았다고 보지만 어쨌든 이 뭐 벌써 몇 달 얘기한 걸 또 얘기하기는 어려운데 제가 최근에 이제 꽂혀 있는 건 전력 반도체거든요.
아.
그러니까 전력 반도체를 독립시키겠다라고 정부 쪽에서도 15대 과제 중에 하나로 선정을 했고 삼성전자도 이거 하겠다고 했고 그러면 이거 만들려고 하는데 삼성전자는 중요한 건 8인치 공장이 없습니다.
저도 요즘 전력 반도체 좀 궁금한 게 하신 얘기랑 조금 맥이 다른데 미국의 울프스피드라고 요즘에 급등을 하길래 그래서 뭐 하는 회사인가 찾아봤더니 전력 반도체더라고요.
급등하고 있죠. 네.
글로벌 1위라고 하던데 그래서 이 회사가 망하려다가 기사회생을 했더라고요. 근데 주가가 막 1000%씩 가고 막 하니까 그러면은 이 회사가 좀 어려울 때 그 시장 점유율 2위, 3위 업체들이 좋았었나 이러면서 국내에 관련된 종목군들을 찾아보니까 딱히 그 종목에 연동은 안 되던데 전 세계적으로 이쪽이 좀 핫한 건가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전력기기 이런 걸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전력기기를 쓸 때 그 안에 전력 반도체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요. AI 반도체 서버를 만들 때도 전력 반도체가 들어가야 되고요. 어쨌든 다 열 때문에 문제인데 그 열을 처리하는 하나의 과정으로서도 전력 반도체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뭐 시장에서 강조하고 있는 건 질화갈륨인데 그 전력 반도체 우리가 지금 어디 쓰이는지 당장 눈에 띄어보면 알잖아요. 지금 우리가 그 고속 충전하는 것들 그게 전부 질화갈륨 전력 반도체를 넣어서 뭐 100와트라든지 65와트 정도의 고속으로 충전할 수 있는 것들이죠.
네.
그다음에 그 지금 우리나라는 삼성전자는 겁이 많아서 예전에 그 불난 것 때문에 겁이 많아서 안 하고 있지만 중국의 지금 스마트폰 중에 하이엔드급들은 전부 충전이 느린 게 45와트, 빠르면 65와트, 뭐 85와트를 지원합니다.
그 숫자가 와닿지가 않은데 이 숫자면 되게 빠른 거예요?
삼성전자가 지금 초고속으로 지원하는 게 25와트 정도예요. 물론 그게 최고 속도를 얘기하는 거니까 실제로 최고 속도로 조금 가다가 쭉 떨어집니다.
아, 몇 배가 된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충전되는 속도는 지금 삼성전자 기준으로 아무리 빨라봐야 25와트를 넘지 않을 거예요. 중국은 지금 85와트를 하고 있다니까요. 근데 이게 어떻게 나올 수 있냐면 휴대폰에는 들어가는 배터리가 실리콘 카바이드 배터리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여러 가지 그 위험 때문에 이걸 지금 적용하지 않고 있는 것인데,
그 실리콘 카바이드가 우리가 SiC 얘기하는 그 주소.
네, 근데 이건 전력 반도체가 아니고 실리콘 카바이드 배터리. 그러니까 여기는 그 배터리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가능하다라는 건데, 우리도 이제 이쪽으로 결국은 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반도체를 실제로 만들려면 fabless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누군가 생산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국내에 이제 8인치 생산하고 있는 대표 업체 누가 뭐래도 DB하이텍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기존에 이제 만들어졌던 건 뭐 다 아시는 것처럼 그 우리 가전기기 안에 들어가는 그런 반도체, 아니면 차량용 반도체 이런 것들 조금 뭐 28나노급에 조금은 사양이 낮은 그런 걸 만들어줬는데, 전력 반도체는 꼭 뭐 10나노, 그 7나노일 그 필요가 없거든요, 아직은. 그렇게 본다면 여기서 이제 8인치로 이런 것들을 만들어갈 가능성은 있고, 이미 정부와 한번 모여서 얘기를 한 것으로 알고 있고, 그래서 아침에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그 관심 종목도 그와 관련된 설계 종목을 말씀드린 거잖아요.
어보브 반도체.
네.
맞아요. 네.
그 어보브 반도체하고 DB하이텍이나 지금 다 같은 paragroup 안에 묶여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래서 어보브가 설계를 한다면 만드는 건 DB하이텍이 할 수가 있겠죠. 최근에 또 DB하이텍은 현대차와 차량용 반도체에 대해서도 좀 얘기가 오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시장의 확산 과정에서 본다면 아마도 DB하이텍 정도는 조금 우리가 또 눈여겨서 봐야 되지 않을까. 한때 이 8인치 파운드리가 잘 될 때 주가가 엄청나게 올랐던 적이 있잖아요.
맞아요.
그런 어떤 흐름을 울피스피드만큼 갈 수 있는 건 아닌데, 예, 그런 흐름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반도체는 파도 파도 공부할 게 상당히 많습니다. 최근 들어서의 상승은 AI라기보다는 이 메모리의 수급과 관련된 부분이 크게 작용을 했다 하면서 샌디스크 등등의 종목을 봐주셨는데 이쪽이 이미 많이 갔습니다. 그래서 시선을 요즘에 좀 전력 반도체 쪽으로 포커스 맞춰주고 계시는데요. 이쪽은 상대적으로 반도체 섹터 내에선 좀 덜 올랐습니다. 따라서 이런 성향의 종목군들 좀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연구를 해보시고 또 실전 매매 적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사님 여기서 보내드릴게요. 고맙습니다.